안녕하세요, 모델포크입니다. 간만에 영상을 찍죠. 저는 인스타그램에 매일매일 어, 사진을 올리고요. 유튜브는 가끔 이렇게 영상 찍을 때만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계속 어, 중부고속도로 옆에 있는 어, 하이패스 만드는 곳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고요. 한 삼 일 일했나? 사 일 일했나? 그래서 오늘 장비를 빼요. 이제 하도급 업체가 오면 그 장, 그 업체랑 이제 일을 다시 해야 되는데 그 업체가 아직 안 들어왔다고. 그래서 그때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이제 오늘 장비를 빼서 이제 오늘 그때 왔을 때 다시 하는 걸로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 제가 옛날에 그 이제 야구를 딱 그만두고 나서 저 부산의 대학교에서 야구를 하고 그만두고 서울로 왔어요. 이제 집이 서울이니까 서울로 와서 이제 앞으로 뭘 해야 되나 하는 생각에 이것저것 다 경험을 해보자 해서 이제 주변의 권유로 이제 <laughs> 모델 그런 테스트를 보러 갔죠. 이제 에스팀이라고 이게 그쵸, 원래 그런 데 또 압구정동 막 강남 막 이런 데 있잖아요. 또 삐까번쩍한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해서 갔어요. 가서 어, 오디션을 보게 됐습니다. 그, 그 당일은 아니고 그 이후에 봤었던 것 같아요. 오디션 봐가지고 하는데 <laughs> 이제 그때 막, 어, 그 장윤주, 장윤주? 걔가 한창 이제 뜨고 막 그때 막 모델 남자들 뭐 김우빈 막 이런 애들 한창 뜰 때였어요. 안재현 막 이런 애들이. 근데 다 에스팀 나온 애들이라서 그때 인기가 엄청 많았었던 때였거든요. 모델 쪽이. 그래서 사람들도 되게 많았어요. 그때 백사십 몇 명인가? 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오디션을 막 봤었어요. 그래서 그때 스물 몇 명 중 스물 몇 명만 뽑는 거였는데 그 중에 이제 반이 여자고 반이 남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서 이제 뽑는 그런 데였는데 딱 가서 이제 대기실에 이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리고 생각보다 진짜 별의별 사람들도 많고 진짜 찌질한 애들도 많아요. 찌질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어, 얘가 왜 여기로 왔지? 약간 이런 사람들도 많-, 많아. 키도 뭐, 아, 이거 키 작은 사람들, 그러니까 대충 모델이라고 하면 키도 크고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도 많이 왔어요. 여자든 남자든. 그래서 와서 어? 딱 들어갔는데 이제 사람들이 엄청 많은 거야. 그래서 어?
맨 처음엔 약간 어 좀 어, 그 분위기라는 게 있잖아요. 그 오디션의 분위기라는 게 그 대기하는 장소에 다들 삭막하고 조용조용하고 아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제 그 시- 저기 테스트 진행하시는 그 담당자분이 오셔서 이제 막 이런저런 설명을 해주셔요. 이제 오디션 어떻게 볼 거고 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됩니다. 그리고 여기 뭐 작성, 아, 작성한 데 있어요. 작성란에 뭐 특기 같은 거 있으면 꼭 적어주셔라. 같은 조건이면 특기 없는 사람보다 특기 있는 사람이 뽑, 뽑힌다. 그래서 안 적었다가 저도 적었죠. 노래. <laughs> 그래서 이제 오디션을 보러 들어갔어요. 아, 저도 옛날이라서 너무 기억은 안 나는데 딱 이제 자기 차례가 돼서 다섯 명인가 그때 한 조로 해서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제 우리 학원 강의실 같은데 의자 싹 다 빼놓고 이제 심사위원들만 딱 앞에 있는 약간 그런 그런 데에서 오디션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제 맨 처음에 워킹 보고 그때 뭐 했지? 워킹을 했었던 걸로 기억하고 뭐 이쪽으로 가보세요, 혹시 가보세요, 뭐 이런 거 하고 그러나서 이제 특히 이제 이제 면접을 봐요. 이제 거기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고 그러면서 이제 하다가 이제 전 이제 특히 노래가 있으니까 그때 특히 노래가 있는 게 아마 나밖에 없었을 거야. 나만 썼었을 거야 그때. <laughs> 그래서 노래를 불렀죠. 예, 이제 노래 노래 이제 무반주로. 근데 그때 뭔 정신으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야구했었던 그 약간 그 똘끼, 약간 씨, 어, 뭐, 뭐 있겠어 인생? 그래서 경험 좋은 경험 쌓고 쌓고 뭐 이거 나가서 이거 끝나고 잘 못하면 후회만 하겠지. 그래 후회 없이 그냥 다 지르고 오자. 약간 이런 마인드였어서 노래를 신나게 불렀어요. 뭐 불렀냐면 그때 또 웃겼어. 팝송 그 웨스트라이프에 내가 초등학교 때 그, 그 씨에이라고 그인데 내가 그 영어 팝송 그거 부르기 해가지고 웨스트라이프의 My Love랑 뭐 몇 개 있어요. 뭐 A Whole New World 그 알라딘 노래 막 그런 거 했었던 게 기억이 나. 근데 그래서 You Raise Me Up을 딱 불렀죠. 무반주로. 아 근데 그때는 진짜 배짱이 너무 두둑했었던 게, 아 물론 지금도 하라고 하는데 그때 혼자 가서 사실 그 서먹서먹한 그 사람들이랑 이제 함께 이제 <laughs> 있는데 그걸 또 무반주로 부르게 몰라. 지금은 조금 이렇게 와서 그런가 부끄러운데 그 당시에는 그런 게 없었어. 젊은 패기로. 그래서 노래를 불렀었죠. 이제 막 이제 내가 그때 완창을 했나? 아니야. 어, 일 절만 불렀나 그런데 끝나고 나서 박수를 받았어요. 와, 씨. 그때 <laughs> 몰라 나도 뭐 이렇게 해서 박수 받아서 이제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제 잘 끝났죠. 끝나고 이제 어, 이 피드백을 이제 주나? 아무튼 그랬는데 내 옆에 있는 형이 한 살 형인가 그랬었어요. 그때. 그때 스물 내가 세 살인가 두 살, 아, 그때 두 살인가 세 살인가, 두 살인가 한 살인가 그랬었을 거야. 군대 가기 전이니까 스무 살인가 스물한 살인가 뭐 그랬었을 텐데, 그 옆에 형은 나보다 한 살인데 진짜 이 형은, 그 형은 어, 되게 잘생겼었거든요. 근데 너무 노안이야. 그 있잖아요. 스물 막 두세 살인데 막 서른 막 셋 약간 그런 식으로 노안인 사람 있지. 막 몸, 몸에 명품 입고 막 프라다 신발에 어? 막 그런 걸 입고 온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 이제 그런 거지. 아, 너무 어, 나이에 비해서 너무 노안으로 보인다. 또 그런 마인드가 있었어요, 그 형은. 아무튼 그래가지고 면접 보고 나서 이제 한, 어, 그때 경쟁률이 그때 몇이었지? 아무튼 꽤 높았거든요. 사십 몇, 그때 몇, 몇이었지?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때 또 기수가 제일 많았어. 그 한참 붐이었었을 때니까 그 모델이. 그래서 그렇게 이제 테스트를 보고 나서 이제 저는 제 할 일 하면서 이제 살고 있었죠. 근데 아직도 기억나. 그 버스 잠실에서 이제 집으로 가는 버스를 타고 이제 사람들 많은 상태에서 딱 가는데 낮이었거든요, 그때. 근데 버스장에서 타는데 전화가 온 거야. 네, 여보세요? 그러니까 아, 여기 에스팀입니다. 그래서 아, 예, 안녕하세요. 그 오디션 합격되셔가지고 혹시 언제부터 나오실 수 있냐 그러는 거예요. 아, 아무튼 그래서 예? 아, 저 그냥 <laughs> 그 경험 볼 경험 쌓으려고, 아, 이런 얘기 안 했다. 아, 저 학교를 근데 가야 돼가지고요. 그때 한 이월인가 삼월인가, 아, 이월, 이월이었겠죠? 삼월 달에 학교 개강하니까. 제가 학교를 가야 돼가지고, 어, 좀 힘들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쪽에서 당황한 거야. 어, 얘 뭐지? <laughs> 아니, 오디션 합격해놓고 학교 간다고 해놓고 안 나오는, 약간 의아하다. 그래서 한동안 말이 없더라고. 그래서, 아, 혹시, 그, 제가 그랬어요. 아, 혹시 가능하시면, 저기, 좀 연장해 주실 수 있냐고. 지금 아니더라고. 그러니까, 어, 물어본대요. 그러더니, 이제, 어, 뭐, 약간 들리는 소리 있어. 아, 그 야구선수였고, 뭐, 이렇게 했던 그 친구, 뭐, 연장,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그래서 하다가, 어, 일단 알았다고 해. 그래, 그래, 그래서 이제 저, 저한테도 이제, 여보세요? 아, 그 가능하시다고 하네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예, 감사합니다. 해놓고 끊고, 안 갔죠. 그게, 이제, 그렇죠. 저의 에스팀과의 처음 인연이자 이제 마지막 인연이 되었던 그런 썰입니다. <laughs> 아, 연예인이 되지 않을 팔자였나 봐요. 아이, 그때는 너무 또 운동 그만두고 나서 바로 또 그런 거 한다고 하는 게 또, 어? 그거 하면 뻔히 엄마 아빠 등골 빼먹고, 예? 그것도 저기 얼마 벌이도 안 되는 그 모델 그거 어, 몇 년씩 또 하다가 잘 될지도 모-, 안 될지도 모르는 약간 그런 또 딜레마로 간다? 야구 그만뒀는데 지금 당장? 아, 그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과감하게 얘기를 했었던 게 기억이 납니다. <laughs> 아니, 되게 재밌었어요. 아무튼 그런 경험이 있어가지고. 음, 그때 근데 행동을 되게 더 지금보다 더 잘했던 것 같아요. 뭐 하나 하자 그렇게 마음 먹었으면 지금보다 훨씬 더, 어, 좀 더 파이팅 있게 했었던 느낌이, 기억이 있어요. 어, 그때 뭔가, 어, <laughs> 대학생 때 막 맨날 러닝 뛰고 막 그러, 그러던 애가 일반 그냥 사회에 나와가지고 했으니 어떤 걸 <laughs> 체력적으로나 뭘 힘들어 했겠어. 체력 넘치겠다, 뭐, 아, 잠 안 자도 체력 넘치지, 뭐, 안 뛰니까. 아, 그런 게 있었죠. 아, 그래서 그런 일도 과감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또 당시에 아는 형이 또 모델 막 그런 거 하고 있었거든요. 그 형이랑 또 만나서 물어보고, 그 형 소속사 대표님이 또 게이였어. 와, 씨, 그때 게이 처음 봤네. 근데 그, 그분 또 만나가지고 또 이런저런 얘기 또 듣고 그랬죠. 아, 그때 참 스무 살 때 초반 때 참 그 <laughs> 꿈 하나만 갖고 그 덤벼들었던 뭐든지, 아, 그런 새, 새록새록 그런 파릇파릇한 그런 시절이 있었네요. 예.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에스팀을 봤다. <laughs> 저, 아, 좋은 기억이었습니다. 어, 살면서 그런 기억 하나쯤은 뭐, 아, 이게 감사한 거죠. 왜냐면 나도 어느 정도 그런 생각을 했으니까, 어, 피, 뭐 피지컬이 있으니까 그렇게 간 거지. 근데 거기서도 그랬다, 나한테. 운동을 해가지고 어깨나 이런 근육, 근육량이 너무 많아서 옷이, 옷을 입었을 때 너무 울긋불긋하다. <laughs> 어, 그래서 아마 그 근육을 싹 다 빼야 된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거든요, 그때. 어, 또 이런 게 있구나 그때 그랬죠. 하지만 잘 그만, 저기, 아, 아, 잘 안 했죠. 어, 벌써 영상을 십일 분이나 찍었어. 아무튼 그런 썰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썰, 썰도 몇, 몇 개 들려드릴게요. 제가 <laughs> 워낙 다이나믹했던 인생들이 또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참 여기서는 오전에 이렇게 흙 다 빼고 오후에는 여기 옆에 왼쪽에, 어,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왼쪽에 여기 터 잠깐 데 있죠, 여기. 여기 한번 싹 다 또 줄파기 저기 할 겁니다. 야, 이 쓰레기 같이 갖다 실어버리지. 그래서 그렇게 할 거니까 오후에도 뭐 시간이 있으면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 요즘 너무 잘 먹고 그래서 옛날에 이재현으로 뭔가 들어온 느낌? 여기 와서 살 엄청 빠졌었거든요. 근데 많이 좀 괜찮아졌어요, 이제는. 자, 이게 적응을 잘 해가고, 해나가고 있다는 얘기겠죠? 자, 아무튼 영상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 어, 또 올릴게요. 빠잉.